하바냐바라밀따심견관자재보살행신바냐바라밀따시주겨논 예공도실 체고액사리자색불리공공구리새색죽시공공죽시색수상행심 시자시지 북공상 불생 물멸 불구 부정 부중 불감 시고 공중 무생 무수상 행신 무안미 비술시 레이모. 백성양미 조번무한계내지무이식게 무명영후무명지 내 지문호사영노사 지문 <목소리> 오고진멸도문지형무득이무소득고에보리살타에받냐바라밀다구심 가해 무, 가예, 고, 무, 유, 공, 고. 헐, 리, 전, 도, 몽, 상, 구, 경, 열, 반, 삼, 세, 지, 구, 래 반, 야, 바, 라, 미, 다, 구, 득 간, 요, 다 라, 삼, 야, 삼, 보, 리, 에, 고, 지, 반, 야, 바, 라, 미, 다, 신, 명조신모상요신모등등요능계일세고진세부로구설반야바라밀다주죽설주아알안제한제아제바라승아제무지삼바아지하제바라제바라승아제무지삼바아 रा जे बरा सु मुंहिंजे बाबा